유튜버 곽튜브가 청룡시리즈어워즈 신인 남자 예능상 수상 소감을 전했다. 19일 인천시 중구 운서동에 위치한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제2회 청룡시리즈어워즈 블루드래곤 시리즈 어워즈가 치러졌다. 이 자리는 방송인 전현무와 걸그룹 소녀시대 멤버 겸 배우 임윤아의 진행 아래 KBS ETV를 통해 생중계됐다. 이날 예능 남자 신인상 후보에는 데블스 플랜, 곽준빈, 곽튜브, SNL 코리아의 안도규, 20분의 19의 정세운, 좀비버스의 조나단, 마녀사냥의 주우재가 오른 가운데 곽준빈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다. 곽준빈은 데블스 플랜에서 세계를 누비며 쌓은 내공을 바탕으로 타고난 센스를 발휘, 숨은 예능 강자의 면모를 보여줬다. 무대에 오른 곽준빈은 이거 말이 안 나오네요. 어지럽다. 잠깐만 이라며 눈물을 쏟았다. 곽준빈은 제가 받을 줄, 알려줄 줄 알았는데 진짜 안 알려주셨다. 사실 방구석에서 시상식을 많이 봤는데 그때 상 받는 상상을 옛날에 했었다. 받으면 뭘 할지 생각하다가 나를 괴롭힌 사람들 이야기를 해봐야겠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애들 이름은 안 떠오르고 여기 올 수 있게 해주신 감사한 분들밖에 생각이 안 난다 라며 재차 눈물을 삼켰다. 이어 부모님 감사드리고 데블스 플랜을 이끌어주신 종현이 형, 제작진분들 감사드린다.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은데 다 이야기하면 끝도 없으니까 도와주신 형님 동생들 전부 감사하고 파김치갱 감사하고 다 감사한 분밖에 없 라며 고마움을 전했다. 그는 제가 예능 신인인데 유튜브 한지는 4년 정도 됐다. 지금을 초심으로 생각하고 재미있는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다. 마지막으로 좋은 친구이자 스승인 빠니보틀 님에게 영광 돌리겠다. 감사하다 라고 덧붙였다.